여보세요?
예, 예,
아이고, 예, 예, 안녕하세요. 지금 우리 도솔산 지금 저기 시작했는데, 저기, 이거를 영상 통화로 좀 바꿀 수 있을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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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영상 한번 바꿔보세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예, 예. 그래요. 지금 산에 계시는구나.
예.
아이고, 얼굴이 뭐 전에보다 훨씬 더 이게 통통해지셨다.
아, 그래요.
어, 지금 저기, 아, 그럼요.
아, 회장님도 건강하시죠?
우리 지금 다 같이 지금 걷고 있거든요.
아, 예. 아, 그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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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부 다 우리 저기 어제 제가 말씀드렸던 우리 도솔산 저 박재홍님. 아, 예, 예, 예. 아니, 얼굴이 전에 작년에 만났을 때보다 훨씬 더 건강해 보여.
아, 그러세요?
예, 예, 예.
예.
자, 지난 1년의 경과를 잠깐 좀 설명을 좀 해주시죠. 뭐 하루에 몇 시간씩 걸으셨고, 그 결과 어떤 결과가 있는가?
예. 제가 여기 도착하고 난 뒤에요.
예,
겨울이 이제 곧 다가왔지 않습니까?
예, 예.
그래, 겨울 동안에는 옆에 초등학교가 있어요.
어,
초등학교에 이제, 너무 여기 산길이 눈이 많이 와서 겨울 동안에는 운동장을 많이 이용했습니다.
어, 예, 예, 예.
그래가지고, 하루에 한 7시간씩은 적어도 했고요.
한겨울에도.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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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이제 여기 산길을 탈 경우에는 아침에 이제 영하로 많이 안 내려갔을 경우에는 운동장에서 몇 바퀴 돌다가 다시 이제 산행을 하고, 내려가서 이제 정상적인 루틴을 밟아가지고 저녁 식사 후에는 꼭 1시간 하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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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네네. 오케이.
예, 예. 그렇게 이제 해왔는데
어,
이제 뭐 입춘 지나고 봄이 되다 보니까 산에 있는 생활을 많이 하기 위해서 이제 운동장은 안 가고 있습니다.
어. 아, 예, 예, 예.
요즘 한 8시간씩 하고 있습니다.
8시간씩.
우와.
자, 우리 그 전에 그 혈관 육종암이시라고 그랬잖아요. 그게 지금 몇 년 전입니까?
예, 예. 그러니까 거기 23년도 초반에 그때 3월 달에 제가 건강검진을 받았으니까 지금 이제 딱 2년 지났죠?
어, 어, 어. 2년 됐네. 예, 예, 예.
예, 예, 예.
이제 그 이후에 어떤 조치가 있었어요?
중간에 이제 가끔 명현 현상도 왔고요.
어,
예. 왼쪽 오른발, 왼쪽 오른쪽 이제 발목에
예,
발바닥에 누런 이제 물집이 많이 잠겼었어요.
어, 아, 그게 염증이 나오는 거네.
잡혔었어요.
그렇지.
예, 예.
예,
그래갖고 그게 한 3개월마다 한 번씩 그랬어요.
아하.
지금은 한 4개월, 5개월 후에 이제 또 물집이 지금도 좀 잡혀 있어요.
예, 예, 예.
거기 한 일주일 되면 또 없어졌고요.
없어지고,
예,
그러니까 그, 저기, 전에 처음에 그, 암 진단을 받으시고 난 다음에 그 병원 수술이나 항암을 그때 안 하셨다고 그랬죠?
예, 예. 안 했습니다. 못하고요, 자체가.
아, 할 수가 없었다.
아하.
예, 예, 예.
그러니까 혈관 육종암 4기셨네.
예, 예, 예.
아, 그러니까 수술을 할 수 없는 상황에 빠져 있었다는 말씀이시죠?
그렇죠.
음,
전혀 할 수 없었어.
아, 그러면 그때부터 맨발을 시작하신 거네, 그러면.
예, 예. 그때, 크기가 10cm 이상이었고요.
음,
10cm. 예.
예, 예. 그 다음에 밑에 이제 1cm, 2cm짜리가 두 개 있었어요.
그게 어디에 위치하고 있었던 거예요?
음.
간의 중간 부분에 이제 10cm.
아, 중간 부분에 간에.
예, 예.
간에.
하단 부분에 두 개는 이제 1cm짜리 하단부에 그렇게 있었기 때문에, 예, 그 당시에 이제 간뿐만이 아니고 비장도 이제 같이 부풀어 올라왔던 상태였었어요.
예, 예, 예. 아, 아하, 아하.
그래가지고 수술이 전혀 이루어지지를 못했고, 예, 그 상태에서는 이제 뭐 항암 치료라는데 항암 치료도 형식적인 거라서, 예, 항암 치료 전혀 안 받겠다.
아, 아, 아,
그러고 난 뒤에 이제 맨발을 걷기를 선생님 통해서, 이론을 이제 접목하고, 그래서 이제 쭉 이어왔죠.
아, 아하. 아, 그러니까 수술을 할 수 없었던 상황이 오히려 전화위복의 상황이 됐네.
그렇지.
제 생각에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예, 예, 예.
지금도 제 느낌은 100% 가까이 온 것 같기는 한데 믿을 수는 없거든요.
어. 아, 그 100% 가까이 왔다는 것은 100% 완치에 가까워졌다. 예, 예.
예, 예, 그런 생각이 드는데 양쪽에 염증이 잡히는 거 보면,
어. 아직도 약간 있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어,
좀 기다리면 되지.
이제 나머지 이제 완전히 해소될 때까지 원래만 견디면 완전히 없어질 것 같아요.
어. 예. 아, 그렇습니다.
와,
아니, 작년에 우리 도솔산에서 만났을 때는 굉장히 여위였고, 그리고 약간 약한 느낌이 있었거든.
예, 예,
이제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여튼 하루에 7시간, 8시간씩 맨발 하셨기 때문에 저분은 반드시 치유된다.
예,
그런 이제 확신을 가지고 있었고, 그래서 지금, 근 1년은 아니고 하여튼 뭐, 몇 달이나 돼.
예. 2년입니다. 2년이 이제 됐습니다.
어,
아, 그러니까 우리가 만난 게 지금 얼마나 됐을까요?
그때가 1년 5개월째인가 그렇습니다.
아, 1년 5개월째. 그러니까 지금 한 7, 8개월 전이네, 우리가 만난 게.
예,
기다리네, 우리.
그러니까 그때부터 지금 훨씬 더 건강해졌어.
네네네.
어,
얼굴 자체가 막 완전히 건강체로 지금 바뀌신 거예요.
예, 산에서 만나는 분들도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이고, 이게 바로 우리 맨발의 위력입니다. 자, 전국에 간암 또는 간의 그 육종암 이런 저기 질환을 가지고 계신 분들 조금 더 좌절하실 필요가 없어요. 우리 박재홍님처럼 이렇게 하루에 7시간, 8시간씩 하루 종일 맨발 하시는 거예요. 하루 종일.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그렇게 하면은, 예, 그렇게 계속하면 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예. 아, 그럼요. 아, 죽지 않는 게 아니라 오히려 전화위복이 된다니까. 이제 앞으로 더 건강해지시고, 지금 연세가 어떻게 되시죠?
예, 예. 원래 65세입니다.
65세면 지금 한창 나이거든, 한창 나이. 예.
<laughs> 예, 감사합니다.
<laughs> 아이고, 이렇게 건강한 모습을 뵈니까 너무나 좋네요.
안 그래도 이번에 내려오셨다길래 한 뵈면 좋은데, 제가 또 마치고 또 손주 또 그 모시러 가야 돼요.
예. 손주.
<laughs>
<laughs> 그래요. 예, 예.
예, 예.
그래, 아이고, 우리 많은 회원들이 계시는데, 이렇게, 성공적인 이런, 치유의 기적을 이루어 나가시는 우리 박재홍님은 완전히 영웅입니다. 영웅. 치유의 영웅이야. 그러니까, 예, 예.
하여튼 선생님 이렇게 전화 주실 때마다 용기를 더 얻습니다.
예, 예. 그래요. 이 작년, 한 7, 8개월 전에 이 도솔산, 우리 그때 저기 지회장들 워크숍하고 왔을 때 만나 뵌 우리 박재홍 님이 지금 7, 8개월 만에 너무나 건강한 모습으로, 이렇게 영상통화를 하게 돼서, 아주 감동입니다.
예.
감동.
지금도 저 식이요법은 1년 한 8, 9개월까지는 채식을 위주로 했는데, 이제는 뭐 인스턴트 가공식품 빼고는 육식도 가끔 하고요.
예. 아하. 예, 예, 예.
예. 그렇다 보니까 체중도 늘고 있고, 예, 한 5kg 늘었습니다.
아, 그러니까 얼굴이 이렇게 좋아 보이시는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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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자, 그래요. 하여튼, 일단 이 하루 종일 맨발 하시는 이거는 계속 유지하시고, 육식을 하시더라도 가능하면 이 건강한 채식 위주로 많이 이제 그걸 하시고요.
예, 예.
견과류도 먹.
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견과류도 많이 드시고 하는데 그런 노력들을 계속 하시기 바랍니다.
예, 예, 선생님.
자, 우리 여기, 저기 많은 분들이 지금 여기,
예, 예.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여기, 잠깐만.
예.
여기 우리 어제 내가 말씀드린 저기 혈관 육종암 말기로 수술을 할 수 없는 상태. 항암도 할 수, 그러니까 항암도 할 필요가 없다. 그래가지고, 오로지 맨발로 하루 7시간, 8시간 맨발해서 작년에 여기서 만났는데 그때보다 훨씬 더 건강한 모습이야.
우와.
자, 여러분들 응원의 박수.
건강하세요.
<laughs> 맞아, 맞아.
건강하세요.
회원 여러분께 말씀드릴
반갑습니다. 잠깐.
결코 계속 멈추지 마시고 눈이 오나 비가 오나 하루 멈추면 안 돼요.
어.
한 시간이라도 매일 적어도 해야 된다.
네.
네. 멈추면 안 돼요.
음.
그 효과가 멈추었다가 하면 다시 뒤로 돌아가서 며칠은 건너뛴다는 겁니다.
어.
예.
어허.
그렇기 때문에 멈추면 안 되고 적어도 하루에 4~5시간이면은 매일 하시면은 어떤 질병도 생기질 않습니다.
명언이네.
예.
자, 본인은 하루 7시간, 8시간씩 걷고 있는 거예요. 자, <laughs> 자, 이 어려운 혈관 육종암을 이렇게 치유하시고 지금 너무 거의 완벽한 건강 상태예요.
장하세요.
<laughs>
장하십니다.
자, 우리 또 다음 기회에 이제 대전 이렇게 자주 와서 이 연수원에서 합숙 연수도 하고 그걸 하니까 요 다음 기회에 한번 우리 연수할 때 같이 오셔가지고 한번 시간 같이 하는 그런 기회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올해는 좀 아쉽고요.
예, 예.
내년엔 내가 될 수 있는 대로 노력해 보겠습니다.
어, 오케이.
네.
그래요. 자, 감사합니다. 자, 더 열심히 하시고요.
선생님, 치유 사례는 좀 자주 올려주십시오.
예. 예, 예, 그래요.
치유사례.
네, 감사합니다. 네네네, 화이팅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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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